병원이네, 병원.
병원이래.
햇살이 너무 좋다. <laughs>
많이 아프신가 본데.
햇살이 너무 좋으니까.
많이 아프셔.
인왕산으로 <laughs> 삼행시를.
땀나네. <laughs>
인!
인왕산의 정기를 받아.
좋아요. 아, 시작 좋아요.
왕.
왕처럼.
산.
산다.
아! 임수향 코디님입니다.
노잼.
수향, 야, 수향.
완벽하네요. 다 잘하시네.
노잼.
그러면 여기 이 공간은 여기가 원룸인 거죠?
원룸인데 사이즈가 괜찮아요.
이게 분리가 돼 있네.
예.
작지 않아요.
그래도 여기의 장점은 침대에서 주방이 바로 이렇게 보이지가 않아요.
이곳은 뭔가 그래도 분리가 돼 있기는 하네요.
그렇죠. 예. 대신에 기본 옵션이 또 빵빵 한 집입니다.
다 빵빵한 집이구나.
빵빵해요. 자, 일단 침대가 있고요.
네.
침대 앞에 있는 테이블이 있죠.
네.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이 수납이 넉넉하게 돼요. 냉장고, 세탁기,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옵션도 빵빵!
아유, 빵빵해요.
물론 조금 아쉬운 점은 에어컨은 없지만 이동식 냉방기가 있습니다.
아.
아, 저거면 충분해. 혼자면 충분하지.
충분하죠. 아니, 그 베이커리 어디서 하냐고요?
여기 지금 테이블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동이 되거든요.
네.
이 테이블을 저쪽으로 좀 옮겨서 빵을 좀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게 어떨지.
네네. 네.
여기 공간 넓네.
엄청 넓어요.
넓어, 넓어.
넓어, 저쪽에도 공간 있네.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서 상상을 해보니까 오히려 안 답답한 것 같아요.
예. 안 답답하죠?
네. 이 프레임을 자르면 더 뭔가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러네. 확 들어오네.
마치 인왕산 앞에 있는 카페에 파는 빵.
와, 잘 찍었다.
이야, 인왕산과 빵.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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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초록초록해.
이야.
배경이 초록초록하니까. 예.
수향 코디로 그냥 CF야.
이건 구해줘 홈즈가 아니라 구워줘 홈즈네요. 구워줘. 빵 좀 구워줘 홈즈.
아니.
약간 루프탑에서 찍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네.
view가 빵빵!
빵빵!
빵빵한 집.
여기 공간 있다, 공간 있어.
공간 있어, 공간 있어요.
아야.
샤워 어디서 하라고?
화장실. 여기 있잖아요. 샤워기 있잖아요, 샤워기.
저 코브라 아니야? 아, 샤워기구나.